오늘 경기는 스페인 대 마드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Hoy se enfrentan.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역대 최고의 수비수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이 선수 1990년대 팀의 무적함대를 만들었던 수비 라인의 일원인데요. 사실 팀 동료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슈팅! 스페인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페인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굴리트, 메시 움직임을 봤는데요. 멀리 봤습니다. 반다이크 패스 차단합니다. 루드 굴리트 길게 뿌려줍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스페인 전반 중반까지 경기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점수 역시 1대 0입니다.
네, 출발이 아주 좋아요. 감독이 준비한 대로 진행되는 분위기거든요. 이 흐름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시죠.
마드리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스루 패스합니다. 자, 잘 봤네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메시, 루메니게 때리나요?
슛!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마드리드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르고미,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이니에스타
들어갔어요.
빠르게 나가야죠. 프랭키 데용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이니에스타, 리오넬 메시, 프랭키 데용 수비가 통했습니다. 음바페, 데니스 로우, 베르고미 전진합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리오넬 메시, 프랭키 데용 오른쪽으로.
공수전환 좋아요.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프랭키 데용, 루드 굴리트, 이니에스타. 뒷공간을 노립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데니스 로우. 자, 카운터 시도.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메시 왼쪽 측면으로. 루즈볼입니다. 쥘스 쿤데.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으로. 메시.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1대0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아직은 한 골 차지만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펼쳤거든요.
Se ruega a nuestros espectadores que obedezcan en todo momento las indicaciones de nuestro personal de seguridad.
이제부터는 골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Se va a llevar a cabo un cambio de jugadores.
전반전 1대0으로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스페인으로서는 여기서 지키려고만 하면 상대에게 주도권을 넘겨줄 수가 있어요. 전반에 좋았던 흐름을 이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프랭키 데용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파울로 말디니 가로챕니다. 비에이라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이니에스타.
만들 수 있나요?
좋은데요? 프랭키 데용, 데니스 로, 데니스 로우. 스페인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네, 맞대결입니다. 가나요?
길게 패스.
아, 공수전환이 빨라요.
찔러줬는데요. 반다이크 끊어냅니다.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열려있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때리나요?
정교한 드리블. 슈팅!
헤더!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마이클 오원, 위치 선정이 좋았네요. 가까운 거리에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Cambio de jugadores en España. El dorsal 4, el dorsal 20, el dorsal 10, Messi, el
스페인 첫 번째 선수 교체합니다. 마드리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dorsal 25, el dorsal 14, Iniesta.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7, el dorsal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레이카르트
22, el dorsal 17, el dorsal 23, el dorsal 21.
다시 공 빼앗습니다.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71.550 espectadores.
던지기. 공중으로 스루 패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말디니, 프랭크 데용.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수비가 붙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역습이죠.
디에고 마라도나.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찔러줍니다. 하파엘 레앙, 디에고 마라도나, 울리 회네스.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인터셉트합니다. 뒷공간으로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자, 이건 있어요.
호마리오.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슈팅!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여기서 흘러가네요. 레이카르트. 호마리오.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자, 받았는데요. 마이클 오언.
오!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아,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디에고 마라도나, 다리 쪽에 문제가 생겼나요?
지쳐서 그럴까요? 걷는 걸 보니 부상이 걱정되는데요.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Se va a realizar un cambio de jugadores.
어떻게든 막아야 될 텐데요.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마라도나. 디에고 마라도나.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부카요 사카.
Habrá 2 minutos de descuento.
역습 나가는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하파엘 레앙. 슛!
있어요. 들어갔어요. 와, 대단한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스페인 한 골차 아슬아슬하게 결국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